A는 일, 이, 삼, 사, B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이때 자, P랑 A랑 교집합했더니 몇 개 있다?
두 개.
두 개 있다. P에서 B를 차집합했더니 B가 된다. 자, 나는 무슨 말이고?
같다.
예?
어.
P가 B 안에 들어있다 이 말이야. 됐나? 그 다음 P의 원소의 합은 얼마다?
이십팔.
어, 스물여덟이다. 됐나? 자, 지금 P랑 A랑 교집합했더니 이래. 그러니까 P 안에 들어있는 게 일, 이, 일, 삼, 일, 사, 이, 삼, 이, 사, 삼, 사 이런 식으로 들어있다 이 말이지. 지금 어떤 게 들어있는지 모르겠다. 됐나? 그 다음 P의 모든 원소의 합은 얼마다?
이십팔.
이십팔. 조건 혹시 더 있나? 없지? 자, 만약 일, 이라 할게. 그럼 이십팔 되려면 얼마가 더 있어야 되나? 이십오가 더 있어야 되지. 됐나? 됐나? 그럼 여기서는 지금 일, 이는 뽑아냈고 절대로 삼, 사는 들어있으면 안 되고 사, 아, 오, 육, 칠, 팔 더해서 이십오가 되니? 안 되지? 너는 땡! 자, 일, 삼이라 할게. 그럼 더해서 얼마 해야 되나? 나머지 거 이십사 해야 되지? 다 돼서 이십팔 했으니까. 그러면 일, 삼은 무조건 들어있고 이, 사는 무조건 안 들어있대. 나머지 네 개 다 하면 이십사 되나? 이거 네 개 다 하면 얼마고 지금?
이십육.
이십육. 어?
이십육.
아, 이십육이가?
네.
아. 안 되지 이것도. 어. 그 다음 일, 사면 오니까 얼마? 이십삼 되는 거. 안 되지? 이, 삼이면 어? 아, 맞네. 이거 오잖아. 얼마고 고마?
이.
오인데? 아, 이것도 오, 아, 죄송합니다. 이것도 없지? 자, 이, 사면은 육이니까 이십일이지?
네. 예.
자, 이십이 되는 거 있나? 안 되지? 자, 삼, 사면 칠이니까 얼마? 이십일이지? 이십일 되는 거.
네.
이?
예? 있어요. 육, 칠, 팔.
있지. 육, 칠, 팔이면 되지. 다 다 할 필요 없잖아. P 안에 누가 들어있다? 삼, 사. 그럼 더해서 얼마 되는 거? 이십일 되는 거 뭐 들어있다?
이해되지? 여기서 뭐를 차집합해라? 일, 이, 삼, 사를 차집하래. 일, 이, 삼, 사를 차집하래. 답은?
팔이에요.
음. 산수는 생략.